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50대 후반의 부부가구입니다. 저희 부부는 이제 국민연금 의무가입 기간이 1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임의가입 연기연금 등에 대한 관심이 높고 아직 시간이 좀 남기는 했지만 기초연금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 연금개혁 전문가 포럼에서 연금개혁 합의안을 도출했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지난 16일 연금개혁 전문가 포럼에서 연금개혁에 대한 밑그림을 발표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연금개혁 전문가 포럼의 연금개혁에 대한 밑그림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연금개혁 전문가 포럼 구성원과 성격에 대해 설명드리면 한국보건사회연구원과 연세대학교 복지국가연구센터와 함께 최고 권위 전문가 16명을 모아서 한겨레신문이 연금개혁 전문가 포럼을 꾸렸으며 이 포럼에는 현재 본격적으로 활동 중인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 산하 민간자문위원회 16명의 전문가 중 8명이 이번 전문가 포럼에 참가했고 정부 재정계산위원회에서도 15명의 위원 중 7명이 포럼에 참여했습니다. 다시 말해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 중인 공적연금개혁의 핵심 키를 쥐고 있는 대부분의 전문가가 참여한 전례 없는 매머드급 전문가 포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3년 현재 추진 중인 공적연금 개혁의 성패는 개혁의 나침반이라고 할 수 있는 개혁의 목표와 방향에 대한 사회적 합의에 달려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번 연금개혁 전문가 포럼은 지난해 8월부터 총 4차례의 치열한 토론과 설문조사를 통해 국민연금 보험료율 1에서 3%포인트 인상, 국민연금 소득대체율 유지 또는 다소 인상, 그리고 실질 소득대체율 인상 노력이라는 큰 틀의 개혁 방안을 도출해냈습니다. 이번 연금개혁 전문가 포럼에서 합의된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쉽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면, 첫 번째, 현행 소득 하위 70%에게 지급하고 있는 기초연금의 수급자 비율을 50%로 줄여서 빈곤층에 집중하자는 쪽과 노인 100%에게 보편적으로 지급하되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지급하자는 쪽이 맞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2022년 기준 만 65세 이상 노인 883만 명 중 국민연금 수급자는 46%이고 평균 수급액도 58만 원 수준에 그치고 있고 기초연금 수급자도 67.6%에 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동시수급자는 30%인 265만 명에 그치고 있는데요. 국민연금 평균 수급액 58만 원에 기초연금 최대 32만 3,180원을 동시에 받는다 해도 연금 소득이 90만 원 정도에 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노인 가구 최소 생활비가 단독 가구 125만 원, 2인 가구 198만 원인 것을 감안한다면 연금 소득이 노후 빈곤을 방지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70%가 받고 있는 기초연금을 50%로 줄인다면 기존의 기초연금을 받던 20%가 갑자기 기초연금을 못 받게 되는 상황이므로 사회적 합의를 도출해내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초연금을 노인 100%에게 지급하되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지급하는 쪽으로 결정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두 번째는 국민연금 연계 감액의 폐지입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지급하는 기초연금을 인상할 경우 가입자가 낸 보험료가 재원인 국민연금과의 형평성 문제가 대두될 수밖에 없습니다. 만일 기초연금을 40만 원으로 인상하게 되면 부부가구의 경우 매달 64만 원을 받을 수 있고, 만일 부부감액까지 폐지된다면 매달 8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국민연금을 10만 원 이상 납부해야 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 수급자의 월평균 연금액이 58만 원이라면 누가 국민연금을 납부하려고 할까요? 실제로 기초연금이 40만 원으로 인상되면 국민연금 가입자의 32% 정도가 국민연금 가입을 중단할 의향이 있다고 밝힌 상황 속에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형평성 문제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먼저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기본공제 없이 100% 기초연금의 소득인정액에 반영되므로 기초연금에 탈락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설사 기초연금 수급자가 되더라도 국민연금을 2022년 기준 48만 4,770원을 초과해서 받으면 기초연금의 50%까지 감액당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22년 기준 약 36만 명의 어르신들이 국민연금 연계 감액으로 인해 매달 7만 원 정도씩 감액당하고 계십니다. 또한 국민연금 때문에 기초연금의 소득인정액이 높아진다면 소득 역전방지 감액으로 인해 기초연금의 10%인 32,000원밖에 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1988년부터 시작된 국민연금과 2014년 확대 시행된 기초연금과의 연계와 형평성 문제는 국민연금 가입자의 공분을 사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번 포럼에 참여한 전문가 대부분이 국민연금 연계감액의 폐지에 공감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이번 공적연금 개혁에서 국민연금 연계감액은 반드시 폐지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국민연금의 일부 퇴직금 전환입니다. 이번 포럼의 16명의 전문가 중 13명이 찬성한 내용인데요. 회사가 퇴직금으로 매달 적립하고 있는 금액 중 약 3% 정도를 떼서 국민연금 보험료로 전환하자는 것입니다. 이 퇴직금 전환제는 실제로 1993년부터 1999년까지 시행된 적이 있었고 국민연금의 보험료율을 현행 9%에서 12%로 3% 높이는 효과가 있기는 하지만 노동계의 강한 저항에 부딪힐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수의 노동자들이 비자발적인 조기 퇴직 등으로 대부분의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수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군요. 기초연금을 차등 지급하더라도 100% 다 받을 수 있고 국민연금 연계감액 폐지에 무게가 실린다고 하니 마음이 좀 놓이네요. 오늘 친절하고 정확한 설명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3년 현재 공적연금 개혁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얼마를 더 내고 얼마를 더 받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국민연금, 기초연금 등의 공적연금 제도가 기본적으로 안고 있는 불합리한 독소재앙을 제거하는 것도 함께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